이걸로 사냥터지기가 모두 모였네요. 어서 오세요, 소마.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.
우와, 앨리스! 실물 앨리스다! 왜 미니휠이 아니라 본인이 나와 계신 거예요?
<laughs> 많이 놀라셨나요? 원래는 지난 귀환 때 제가 나와서 맞이하려 했습니다만 그러지 못해서 아쉬웠죠. 하지만 이제는 일분대와 함께 여러분의 곁에 있게 될 것 같습니다. 흑지수 씨도 경우에 따라 여러분을 돕게 될 테고요.
어라? 선생님들이랑 함께요? 그럼 이제 다시 훈련생 클로저로 돌아가는 거예요?
아니요. 여러분은 일분대와 동등한 위치에서 함께 작전을 수행하시게 될 겁니다. 여러분이 이만큼 성장하게 되어 무척 기쁘네요.
그래요? 제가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? 선생님들이랑 같이 사람들을 도울 수 있게 된 거예요?
물론입니다. 여러분은 이제 아이가 아니에요. 제 몫을 해내는 훌륭한 클로저 요원이죠. 그러면 총장님의 호출이 떨어질 때까지 잠시만 통상 임무 및 훈련을 수행해주세요. 우리가 믿는 것을 지켜나가도록 해요.
잘 해결될 거예요. 제가 힘 닿는 데까지 거들게요. 이곳이 당신들 사냥터지기 팀의 본부로군요. 정말 멋진 성인데요?
아, 엘리트 사원 아저씨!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? 왜 신서울에서 독일까지...
왜냐뇨? 당연히 대금 정산 및 재계약을 위해서죠. 신서울 쪽 임무를 수행하시느라 우리 벌처스의 장비를 잔뜩 이용하셨잖아요.
어? 제가 딱히 엘리트 사원 아저씨한테 물건 산 건 없었을 텐데. 제가 잔해 수집 도와드렸던 건 전부 잊어버리신 거예요?
보자. 전송빔의 유지보수 대금과 큐브 조정 비용, 비행정의 연료도 있고. 멋지군요. 기존 계약에 명시된 허용치를 가볍게 넘어섰네요.
와, 그런 게 전부 돈 내고 써야 되는 것들이었나요? 여기서는 귀여운 소마의 따뜻한 미소로 넘어가면 안 되겠죠?
네, 안 되죠.
역시 엘리트답게 빈틈이 없는 거려. 그런 건 전부 우리를 도와주려고 호의를 베푸신 줄 알았는데.
선의로 한 일은 맞아요. 다만 호의가 아니었을 뿐이죠. 제가 판매하거나 정비하는 상품이 손님을 지킬 수 있길 바라는걸요. 전 벌처스의 장비가 여러분을 보호하거나 전투의 피로를 줄여줬으면 해요. 하지만 공짜로 드리는 호의는 베풀 수 없어요. 사전적으로는 비슷한 말이겠지만 전 장사꾼이라고요. 이 점은 확실히 구분해야죠, 손님.
말솜씨도 빈틈이 없고 일처리도 대단한 사람이야. 방심했다간 큰일 날지도 모르겠는걸.
언제든 이 엘리트 사원을 찾아주세요.
귀찮게 되었군. 꼬리를 밟힌 건가? 검은 양과 늑대게 한 개의 지부에 너무 큰 힘이 쏠린 것 같군. 진작 속간에 써야 했는데 이렇게 타이밍을 놓칠 줄이야. 자네는 어떻게 생각하지?
그 녀석들을 써보시죠. 이런 때 쓰려고 모은 녀석들 아니었습니까?
농담하지 말게. 이런 때 쓰려고 모은 녀석들은 아닐세.
그렇다고 이대로 가만히 앉아있을 수도 없겠죠.
할 수 없나. 서둘러 탈출 준비를 해주게. 아무래도 시간을 좀 벌어둘 필요가 있을 것 같군. 영 미덥지 못한 녀석들이지만 적어도 발목 잡기 정도는 할 수 있겠지. 만약 일이 틀어진다면 자네에게는 이 분대의 회수를 부탁하겠네. 닥터 호프만.
음, 뭐, 알겠습니다. 부탁받은 이상 할 수밖에 없겠군요.